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Nature지의 자매지죠. Scientific Report에 리보세라닙의 갑상선암 관련해서 이제 게재된 내용이 있는데요. 이 pyruvate kinase M2 조절 관련되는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문으로 뭐 되어 있는데요. Abstract 내용만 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Nature의 포트폴리오 중에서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이 Scientific Reports 같은 경우에는 2011년도에 이 설립이 되어서 자연과학 뭐 전역을 이제 동료 이제 학자들 peer review하고 이제 open access니까 누구나 이제 무료로 볼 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1월 9일 날 2024년도 게재되었던 부분인데요. 자, afatinib은 이제 리보세라닙이죠. 자, 제목을 보시게 되면 weaken이니까 좀 약화시키는 거잖아요. 예, proliferation. 요게 이제 이 부분들은 뭐 이렇게 급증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뭐 migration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민 뭐 이렇게 국내로 나가고 들어오고 그럴 때 이제 뭐 migration 관련된 들어오잖아요. 그 다음에 invasion은 뭐 침입, 그 다음에 이제 angiogenesis는 이제 신생혈관 관련되는 부분이죠. 자, 요게 이제 뭐 thyroid cancer는 갑상선암입니다. 예, 갑상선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신생혈관, 그 다음에 이제 invasion, 침입, 뭐 이동, 증식 이런 부분을 약화시키는 거죠. 근데 어떻게 약화시키냐면 through니까 몸을 통해서 하는 거죠. Down regulator, 좀 낮추는 어떤 조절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이 pyruvate kinase가, 그러니까 kinase는 이제 효소죠. 단백질 중에서 효소도 단백질이니까 pyruvate kinase M2를 down regulating 하면서 이 갑상선암의 뭐 신생혈관이라든지 침입, 뭐 그 다음에 이동, 그 다음에 증식 관련되는 부분을 약화시키는 리보세라닙, 요런 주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갑상선암 관련되는 부분을 좀 살펴보면요. 보통 이제 착한 예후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갑상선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많이 이제 뭐 걸리기도 합니다. 국내 암 발생률이 1위거든요. 갑상선암이. 근데 이제 이렇게 발생률 1위가 되었던 부분들은 조기 검진을 하고 이 진단 방법들이 발달하면서 이제 갑상선암 관련되는 부분들의 어떤 판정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갑상선암이 나오고, 갑상선암은 이 보시면 뭐 사기 이런 거 아니고 뭐 초기 단계면 대부분 5년 생존율이 100%니까 예후가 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 속도도 좀 느리게 진행되고 전이도 좀 드문 어떤 상태인데, 모든 갑상선암이 뭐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갑상선암에서 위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 유두암이 이제 뭐 91.5, 여포암이 6.4. 근데 뭐 여기 해당되는 뭐 수질암이라든지 역형성암, 뭐 미분화암, 뭐 이런 여러 종류가 있는데 여기도 등급이 이제 뭐 4기 정도 되면 그 생존율 자체는 낮아지죠. 근데 이제 모든 암이 뭐 한 300개 이상이 됩니다만 원인이 명확하게 뭐 규명돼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방사선 같은 것들을 노출할 때 그 생기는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갑상선이 우리 몸으로 보면 목 앞에 볼록 튀어나왔는데 그 바로 밑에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갑상선, 여기 나비 모양 같이 생겼잖아요. 이 갑상이라는 말 자체가 뭐 일본 말이라고 하는데 무슨 방패 뭐 이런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 앞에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되어 가지고 이렇게 있는 모양이죠. 양쪽에 이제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갑상선 주변에 뭐 이렇게 성대도 있고 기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부분들이 이제 있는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초기 같으면 수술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방사선 요오드 관련된 요법도 하고, 이 갑상선이라고 하는 게 이제 몸에서 하는 역할이 우리가 이제 해산물 같은 걸 막 먹으면 그 뭐 요오드 관련되는 부분이 이 갑상선의 그 재료가 되어 가지고 이게 뭐 하는 역할 자체가 호르몬이 이제 우리 몸 안에서는 뭐 에너지 뭐 대사 조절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면역 이런 부분들을 조정합니다. 그러니까 뭐 선이라고 하는 것들이 뭐 선암도 있습니다만 요게 이제 샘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가 이게 분비되는 요런 거를 이제 갑상 선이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bstract 관련되는 부분을 살펴보면요. Thyroid cancer가 이제 갑상선이죠. 갑상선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부분이 가장 이제 frequent한 malignancy, 요게 뭐 그냥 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분비 시스템에서 가장 흔한 뭐 악성 종양이다. 이 갑상선암 관련. 그래서 아파티닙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그 안티니까 반이죠. Angiogenetic agent. 그러니까 신생혈관 관련되는 부분을 막는. 그리고 보시게 되면 several cancer니까 여러 이제 암종의 치료제로 활용되고 있는 신생혈관 억제제. 예. 신생혈관 억제제로 여러 이제 고형암 쪽에서 적용을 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근데 특히나 이제 이 갑상선암에서 아파티닙의, 그러니까 리보세라닙의 어떤 기능이라든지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지금 설명되고 있지 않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기전 관련되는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processing을 이제 아파티닙 그 리보세라닙 혼자 하든지 아니면 그 PKM2는 앞서 말씀드렸던 pyruvate kinase M2입니다. 이게 이제 발현돼 있는 이 플라스미드는 이제 뭐 세포질 밖에 있는 뭐 DNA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을 결합을 뭐 했든지 그렇게 해서 세포가 얼마나 이제 암세포가 증식하느냐, 그 다음 이동하느냐, 뭐 침입하느냐, 요걸 이제 EDU staining이니까 이건 이제 염색을 해가지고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CCK5, wound healing, 뭐 상처 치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Transwell 이런 부분들을 뭐 따져보는 건데요. 뭐 HUVEC 이런 것들도 보면 모르셔도 되는데 이게 뭐 제가 찾아보니까 인간 탯줄 정맥 내피세포라고 하는데 이 VEGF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뭐 실험을 할 때 많이 쓰는 그 뭐 세포 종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밖에서 이제 배양하는 어떤 세포인데 여기가 incubated 해가지고 뭐 이렇게 뒤에 뭐 컨디션 해가지고 이제 cell culture니까 뭐 배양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뭐 그 내용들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내용에서 중요한 부분들, 이제 뒤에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prominently 좀 명백하게 이제 이 proliferation, 그러니까 암세포 관련되는 부분에서 급하게 증속하는 부분을 suppress니까 이렇게 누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동, 뭐 전이 관련되는, 그 다음에 이제 invasion은 이제 뭐 조직으로 이렇게 침입하는 부분 있잖아요. 침윤이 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HUVEC 간들이 formation, 용어 되게 어렵습니다. 뭐 요런 어떤 내용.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어떤 그런 역할을 하더라. 게다가 우리는 이제 이런 어떤 일종의 이제 동물 실험이죠. 이 마우스에다가 뭐 이렇게 해가 하는 거니까. 아파티닙, 리보세라닙이 명확한 억제 관련되는 역할을 하더라. Expression 이 pyruvate kinase 요게 이제 발견된 게 2008년도에 이제 발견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발견된 지가 한 15년 정도 이렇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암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 몸이 이제 한 60개, 60조 개의 어떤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하루에 이제 7천만 번의 어떤 세포 분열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들든지 뭐 젊든지 이 세포 분열을 계속하면 이제 뭐 코딩을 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사람도 한 300개, 400개 정도는 암세포가 나타나고, 조금 이제 면역이 떨어지면 한 3000개씩 막 나오고 뭐 이런 어떤 흐름이거든요. 그러면 암세포라고 하는 말은 정상세포가 이제 돌연변이가 돼가지고 변형된 건데 영구 불멸입니다. 그러니까 영구 불멸세포거든요, 암세포가. 근데 이제 암세포가 7, 8년 될 때까지는 그러니까 우리 CT나 뭐, 그러니까 뭐 CT나 뭐 MRI로 0.5cm 정도, 그러니까 미만일 때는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모여가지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하는데, 앞서 제가 이제 영구불멸을 계속 이제 성장을 이제 하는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장을 하기 위해서 암세포가 무제한으로 이렇게 자라게 하는 게 뭘까? 이렇게 하면서 연구를 했는데, 그때 발견한 그 효소 단백질이 요거예요. Pyruvate kinase M2라고 하는 게 2008년도에 이제 발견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갑상선 암에서 있어서 이 pyruvate kinase M2 관련되는 부분에 이 그 나타나는 것을 그 리보세라닙이 이렇게 막는 어떤 역할을 하더라 이거죠. 그러면 암세포의 어떤 성장에서 중요한 부분을 이제 효소를 이제 블로킹하는 역할도 있고, 게다가 이 pyruvate kinase M2 관련되는 부분이 가발현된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afatinib 관련되는, 그러니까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이 갑상선 진행 관련되는 부분들도 반대로 하더라 이거지. 그러니까 발현도 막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반대로 가게 하는 어떤 부분들이 좀 있는 부분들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그 암세포 tumor의 어떤 볼륨, 그러니까 크기도 좀 줄여주고요. 그 다음에 신생혈관 관련되는 이 단백질 발현 관련되는 부분들도 억제를 하더란 말이죠. 예. 지금 이제 임상 3상을 이제 중국 쪽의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갑상선암도 2020년도에 뭐 ESMO도 발표도 되고 그랬거든요. 그때도 뭐 OS 값이라든지 PFS가 굉장히 좋았는데, 정확하게 이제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뭔가 효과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서 이제 이 부분들이 Nature지에 또 어제 날짜로 올라왔다 이 말이죠. 그래서 뭐 그냥 신생혈관 억제뿐만 아니라 이 pyruvate kinase 억제 관련되는 부분이 이렇게 있더라. 그래서 뭐 정리해서 보면 리보세라닙이 regulatory role을 한다. 그래서 갑상선암의 어떤 진행 관련해서 이 부분들을 억제하는 어떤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이 block을 한다는 거죠. 암세포 관련해서 신생혈관, 그러니까 downgrade, down 이제 regulating을 하는데, 요게 이제 pyruvate kinase M2 관련되는 부분을 하향 조절하면서 신생혈관도 억제해버리고 그 다음에 성장도 억제해버리는 이런 어떤 기전을 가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론적인 어떤 기초를 그 갑상선암의 치료제로서 이제 제공한다. 이런 어떤 논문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 국내 기사를 좀 살펴보면 2020년도거든요. 2020년도에 이 당시에도 학회에 항서제약이 뭐 한 20몇 개 뭐 발표하고 그랬는데, 이 베이징 그 협화병원에서 중국 20개 병원에서 방사선 요오드 치료, 보통 이제 갑상선암에는 방사선 요오드 치료를 합니다. 보통 요오드가 제가 그 원료가 되어 가지고 이제 갑상선 관련되는 부분 하는데, 암 치료할 때는 이제 그 구조는 거의 이제 방사선 요오드 똑같은데 요걸 이제 경구용으로 몸 안에 넣으면 농도가 이제 높아져 가지고 이게 이제 치료 효과를 하는데, 여기에 이제 실패한 환자 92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리보세라닙 2에서 이제 3상 결과를 뭐 공개했거든요. 보시면 PFS 값이 22.2개월, ORR 같은 경우도 54%. 예. 그래서 대조군 대비해서 굉장히 월등하게 뭐 반응률이라든지 PFS 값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전체 이제 OS 값은 결과가 아직 그 더 관찰을 해야 되는 상태라고 그 당시에 나왔던 부분이죠. 그래서 이 갑상선암 쪽에서도 상당히 뭐 결과가 좋은 부분들을 그 ESMO 때 mini oral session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했던 부분들도 있죠. 아무튼 리보세라닙의 어떤 적응증 확장은 간암에 성공을 하게 되면 글로벌하게 3상으로 해야 되는 어떤 적응증도 항서제약이 상당히 많이 포텐셜하게 갖추고 있고, 단순히 이제 신생혈관 억제뿐만 아니라 여러 암에서 다양한 억제와 inhibit 관련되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덜하면서 효과를 계속 보이고 있는 약물이 리보세라닙이다. 이런 것들을 또 Nature Scientific Reports를 통해서 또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